넘어갑시다. 오늘 해볼 게임 픽셀 나이트입니다. 방치형 RPG고요. 양산형 RPG에 지친 사람한테 선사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소개를 해놨는데 과연 양산형 RPG에 지친 사람한테 방치형 RPG를 주는 건 옳은 행동인가? 일단 도트기 때문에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배경음은 알만툴 기본 배경음인데? 게임의 진행 방식은 관문 돌파 형식으로 되어 있는 방치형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캐릭터들은 가만히 냅둬도 적들을 잡아 자동으로 자원을 얻죠. 보스 도전을 눌러 스테이지를 클리어할수록 방치하면 얻는 자원의 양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 그 자원들을 통해서 캐릭터들을 육성하는 그런 RPG죠. 캐릭터들의 획득처는 당연 뽑기입니다. 최대 SS rare까지 획득 가능하며 뽑을 확률은 2%죠. 캐릭터의 육성은 장비 아이템 끼워주기부터 시작합니다. 총 5개의 장비를 입을 수 있으며 맵에서 얻은 장비 조각을 합성하여 캐릭터에게 끼워줄 수 있죠. 장비의 레벨은 계정 레벨에 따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의 직급을 올려 기본적인 성능업과 패시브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선 방치에서 얻은 특성 포인트가 들어가고 일정 단계마다 직업 배지를 사용하게 되죠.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캐릭터를 전직시킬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능력치와 배우는 패시브가 다르기 때문에 파티 균형에 맞춰 전직시키는 게 좋겠죠. 나중엔 타로 카드까지 달아줌으로써 좀 더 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캐릭터들은 개인 스킬 말고도 직업마다 스킬도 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법의 집에선 이런 직업 스킬을 뽑을 수 있습니다. 마법가루를 사용하여 스킬을 뽑는데 확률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며 높은 단계일수록 좋은 등급의 스킬이 나오죠. 나오는 스킬들은 클리어한 스테이지에 따라 추가적으로 해금되며 동일한 스킬을 뽑으면 조각으로 변하는데요. 일정 개수가 모이면 스킬이 레벨업하고 성능이 올라갑니다. 스킬은 최대 금색 품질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게임의 컨텐츠를 살펴보자면 일단 PVP 시스템인 아레나가 있습니다. 하루에 7회까지 무료로 도전할 수 있으며 특이하게도 하루에 3번 랭킹에 따른 보상을 제공합니다. 정예 던전은 스테이지처럼 펼쳐진 곳이며 시간 안에 클리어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선 캐릭터 직급 상승에 필요한 배지를 얻을 수 있으며 어려운 모드로 넘어간다면 특정 캐릭터들의 조각도 획득할 수 있죠. 감옥 습격은 랜덤으로 나오는 캐릭터를 골라 던전을 돌파하는 곳입니다. 캐릭터를 추가로 뽑을 수 있으며 여기서만 사용 가능한 재화로 공격이나 체력 등의 속성을 업그레이드 해줄 수도 있죠. 데리고 있던 캐릭터가 죽더라도 다른 애를 뽑아서 대체시킬 수 있으며 최대한 아래로 많이 내려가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죽어서 전투가 마무리가 되면 지금까지 얻은 보상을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얻은 엠버라는 재화를 통해 체력과 공격력 등을 강화해 다음번에 도전할 때 좀 더 던전을 수월하게 돌 수 있게 해주죠. 그리고 클리어한 감옥에 따라서 지하 던전이 오픈되어 여기서도 자동으로 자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월드보스전은 레이드입니다. 매일 21시에 컨텐츠가 오픈되는데 그 시간에 접속하지 않더라도 오프라인 전투 참여를 눌러줌으로써 컨텐츠에 참여하여 보상 얻는 게 가능합니다. 선청 완료! 스카이타워는 탑 올라가기 컨텐츠입니다. 정해진 적들을 잡고 정해진 보상을 얻는 게 가능하죠. 기후 보상에선 캐릭터들을 일정 시간 파견 보내 보상을 캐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운명의 회랑과 2차원 모험 등 스테이지 클리어에 따라 추가적인 컨텐츠들이 열립니다. 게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방치형 게임의 정석이라 불러도 될 만큼 지금껏 등장한 방치형 게임들의 컨텐츠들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치하여 육성하는 RPG지만 방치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 여러 컨텐츠들로 유저가 좀 더 할 일을 넣었다는 느낌이죠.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을 꼽으라면 당연히 도트 그래픽입니다. 정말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일러스트가 엄청 뛰어나게 뽑힌 건 아니더라도 도트로 표현된 캐릭터들이 귀여워서 도트에 애정을 가진 분이라면 바라보는 맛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특징은 캐릭터 뽑기에 관한 것입니다. SS rare 획득 확률이 2%라서 다소 험난한 뽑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했지만 게임 내에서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보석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대략 일주일에 10연뽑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20레벨을 달성하면 무료로 10연뽑 30번을 제공하는데 30번 뽑을 때까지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와도 다시 30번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무조건 얻어갈 수 있게 해놨죠. 그러나 역시 문제가 되는 건 캐릭터의 육성입니다. 아무리 방치한다고 한들 캐릭터의 성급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성급으로 올리기 위해선 해당 캐릭터의 조각과 일반 조각이 필요합니다. 동일 캐릭터를 두세 번 뽑으면 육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해봤지만 이 게임은 무려 10성까지 캐릭터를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조각을 필요로 하고 있죠. 소원의 못에서 일부 캐릭터들의 조각을 갈아 일반 조각으로 변환이 가능하고 일반 조각을 사용하여 특정 캐릭터의 조각을 뽑아낼 수 있다고는 하나 기본적으로 조각을 생성하기 위해선 뽑기가 선행돼야 한다는 점은 아무리 보석 수급이 잘 되는 게임이라 해도 좀 지나친 점이 있습니다. 그를 뒷받침하듯 다양한 과금 상품들이 줄지어 있기에 경쟁에 다소 간섭이 되는 점은 어쩔 수 없겠네요. 결국 따지고 보면 이 게임은 기존 양산형 RPG가 질린 분들을 위해 나왔다고 광고는 했으나 사실 그 누구보다도 양산형에 가까운 그런 게임이긴 합니다. 기존에 출시되어 온 방치형 게임들과 큰 시스템적 차이는 없이 그저 방치하며 조금씩 캐릭터를 키우고 뽑기로 캐릭터들을 수집하는 게임이죠. 그러나 도트풍의 게임 분위기가 취향에 맞는다면 나쁘지만은 않을지도 모릅니다. 어찌됐든 초반에 캐릭터들을 지원해주고 있으며 지속적인 유료재화 수급으로 인해 뽑기를 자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그렇기에 10성까지 캐릭터를 쭉 키워야 한다는 토 나오는 사실만 제외하고 꾸준히 느긋하게 즐길 생각이 있으시다면 서브게임 정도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트 하나는 정말 괜찮게 찍어냈다는 건 인정하지만 스테이지 중간중간에 나오는 스토리 번역은 파파고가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괜찮아 도트풍의 방치형 RPG 픽셀 나이트였습니다. 누나, 거미여왕. 거미여왕이 해상도가 더 좋으므로 저는 거미여왕의 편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공주 치워. 공주보단 여왕이지.